건물 사이 한 평짜리 땅이 뜻밖의 낙찰됐습니다. 사람이 살 수도 없고 건물을 지을 수도 없는 작은 협소 토지인데도 경매에서 실제로 팔렸습니다. 서울 강동구의 영 점 팔 평 토지는 약 천구백삼십일만 원에 낙찰됐고 부천의 한 평 도로도 이백오십삼만 원에 팔렸습니다. 왜 이런 땅을 살까요? 첫째, 재개발 가능성입니다. 협소한 땅이라도 재개발 구역 안에 있다면 향후 개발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개인 소유의 진입로 골목길이라면 주변 주민에게 사용료를 받거나 나중에 되팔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. 한 평 미만의 땅은 실제로 사용료를 받기가 어렵고 수익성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. 지분 토지라면 소송과 전체 경매 절차로 이어져 이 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. 또 재개발 지역이라도 면적이 기준에 미달하면 입주권을 받을 수 없어 현금 청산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결론은 작아 보여도 투자 매력은 케이스마다 다르고 리스크는 크며 수익 실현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.